윤석열정부 초대 국무총리 후보자 지명에 이어 다음 관심은 대통령 비서실장으로 모아집니다. 정치신인인 윤 당선인의 소통 창구 역할을 맡길 인사로 당 출신 정치인이 중용될 것이란 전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임기를 시작하면서 첫 번째 1기 어떤 진영이라고 할까요?
예.
1기 진영에서 대통령 비서실장은 저는 어떤 면에서
어허.
총리보다도 대통령 입장에서는 더 중요한 인사라고 생각합니다.
아.
취지는 책임총리, 책임장관이지만 대통령께 대한 충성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이제 성공해야 된다는 이런 그 또 의식 때문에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다 보면 반드시 거기서 또 문제 생길 수 있어요.
음. 예. 네. 그렇죠. 네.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그 문제 조율하는 것 또한 대통령 비서실장 책임이죠.
대통령 실장이다. 아.
한덕수 총리 후보자는 풍부한 경륜을 갖춘 경제관료 출신으로 국정에 안정감을 부여할 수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전형적인 예스맨으로 평가돼 우려도 동시에 받는 상황입니다. 국회 제1당인 민주당이 버티고 있는 가운데 비서실장이 이런 약점을 보완할 정무감각을 갖춰야 한다는 의견도 감안할 부분입니다. 총리에 이어 정부 출범과 함께 국정 운영을 뒷받침해야 할 비서실장 자리를 맡을 인사로도 정치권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조문식입니다.